자, 이번 시간에는 제곱근의 나눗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어진 조건이 A, B, C, D 모두 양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MN이 유리수일 때 생기는 원리입니다. 자, 일단은 1번 첫 번째 식은 어떤 식이냐면 루트 B를 루트 A로 나눈 식이에요. 자, 이런 경우에는 역시 곱셈과 마찬가지로 루트 안에 한 번에 써줄 수 있다라는 것이 원리입니다. 그래서 a분의 b로 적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유리수와 무리수의 곱의 꼴로 형태가 잡혀 있을 때도 역시 할 수가 있는데요. m 루트 a를 n 루트 b로 나누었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줄 수가 있냐면 m 루트 a, 그 다음에 나눗셈은 우리 어떻게 하기로 되어 있어요? 곱셈으로 바꾸면서 분자의 분모를 서로 바꿔줘서 계산을 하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n 루트 b분의 1이라는 역수를 취해서 계산을 해줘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분자와 분모를 분리하게 되면 분자에 해당하는 값은 바로 m 루트 a가 되고요. 그 다음에 분모에 해당하는 값은 n 루트 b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유리수와 무리수 부분을 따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유리수 부분과 무리수 부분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이렇게 선을 이렇게 내려보면 이 선을 기준으로 앞에 있는 것은 유리수, 바로 두 수 mn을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것은 근호 안에 있는 수, 무리수를 얘기하게 됩니다. 그러면 유리수는 유리수끼리 적어주면 n분의 m이라고 적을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무리수는 루트 안에 한 번에 집어넣을 수 있다고 1번에서 우리가 배웠죠. 그래서 b분의 a라고 적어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루트 a분의 루트 b, 그 다음에 나누기 루트 c분의 루트 d예요. 역시 마찬가지 앞에 있는 것은 우리가 어떻게 계산할 수 있냐면 루트 a분의 b라고 쓸 수가 있겠고요. 나눗셈은 곱셈으로 바꾸게 되면요, 분자와 분모의 위치가 바뀌게 되어 있죠. 그래서 루트 d분의 루트 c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다시 루트 안에 넣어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루트 a분의 b 곱하기 그 다음에 루트 d분의 c라고 쓸 수가 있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역시 무리수와 무리수의 곱이니까 루트 안으로 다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루트 어떻게 되냐면 a분의 b 곱하기 d분의 c다. 이렇게 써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분자는 분자끼리, 그 다음에 분모는 분모끼리 모아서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루트 분모에 해당하는 건 AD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분자에 해당하는 건 BC가 되겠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문제로 우리 좀 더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뭐라고 그랬냐면 다음 식을 계산하여라. 루트 45 나누기 마이너스 루트 15다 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 루트 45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눗셈은 우리 곱셈으로 바꿔야 된다고 그랬죠. 마이너스 부호이고요. 루트 15 분의 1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요. 자, 분자와 분모를 우리가 한 번에 써보면 일단 부호는 음수가 되겠고요. 분자에 해당하는 값이 얼마가 되죠? 루트 45가 됩니다. 루트 45. 그 다음에 분모에 해당하는 값이 루트 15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걸 계산하면 마이너스 루트 안으로 한 번에 집어넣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분모에 해당하는 게 15, 그 다음에 분자에 해당하는 게 45 이렇게 한 번에 쓸 수가 있고요. 자, 이것은 서로 약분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15, 그 다음에 45, 15는 1이고요. 45는 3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다시 적어보면 마이너스 루트, 그 다음에 루트 안에는 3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자, 요것이 한 번에 잘 안 되는 친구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주실 수도 있냐면, 자, 요 부분을 다시 보시면 요 부분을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마이너스, 그 다음에 숫자를 소인수분해해서 잘라서도 할 수가 있는데요. 루트 15라는 건 3, 5, 15니까 루트 3과 루트 5 이렇게 자르시고요. 그 다음에 분자에 해당하는 값은 루트 45잖아요. 9, 5, 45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루트 3, 루트 3, 그 다음에 루트 5 이렇게 자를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3, 3은 9, 9, 5, 45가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나서 지워주셔도 됩니다. 루트 5 지우고요. 루트 3 지우면 남는 건 마이너스 루트 3만 이렇게 남게 되겠죠. 그쵸? 그래서 그러면 정답은 동일한 값을 얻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풀어봐야 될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죠. 자, 다음 식을 계산하여라 그랬어요. 일단은 음수와 그 다음에 양수와 양수의 값이니까 이것의 결과값은 반드시 음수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일단 30을 이렇게 적어 놓고요. 나눗셈부터 우리 바꿔보도록 할까요? 나눗셈은 곱셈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러면서 루트 안에 있는 것을 분자 분모로 분리를 해버립시다. 그러면 분모는 루트 5, 그 다음에 분자는 루트 3으로 바뀌겠고요. 나눗셈은 바로 뒤에 나오는 것에 영향을 주게 돼 있죠. 역시 세 번째 항도 부호가 나눗셈이니까 곱셈으로 바꾸면 분모에 해당하는 값은 루트 6, 그 다음에 분자에 해당하는 값은 루트 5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이번에는 좀 다른 방식으로 한번 해결을 해보죠. 일단 루트 5와 루트 5는 이렇게 사라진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루트 3이 사라지면서 루트 6을 죽여요. 그리고 남는 건 루트 2가 이렇게 남습니다. 그리고 다시 요 루트 2를 죽이면서 여기는 루트 15로 바뀌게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남은 것을 쭉 적어주시면 돼요. 남은 것은 부호 음수가 남았고요. 루트 15가 남아있죠. 자, 이렇게 해서 정답은 마이너스 루트 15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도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거 우리 학생 여러분들이 연습 많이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 쌍둥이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역시 세 항의 곱인데 일단 부호가 전부 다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니까 이것의 결과는 당연히 플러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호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자, 분자와 분모를 이제 한 번에 한번 선생님이 정리를 해볼게요.
자, 요게는 맨 앞에는 곱셈, 그 다음은 나눗셈, 그 다음 나눗셈이에요. 그러면 곱셈이 나왔을 때는 분자 분모도 그대로 적으시면 되고, 나눗셈 뒤에 나오는 것은 분자는 분모로 분모는 분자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는 거예요. 맨 앞에 항에 나오는 것은 루트 3분의 4가 되겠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항은 위치가 바뀐다 그랬죠. 그러니까 루트 15가 분모로 가고요. 그 다음에 분자에는 루트 8이 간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항도 역시 나눗셈이니까 자리를 바꾸면 분모에는 루트 5가, 그 다음에 분자에는 루트 6이 들어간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좀 한 번에 지워보도록 하죠. 자, 루트 3을 지우고 루트 6은 루트 2로 변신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요렇게 정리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같아지는 게 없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각자 분자는 분자끼리 분모는 분모끼리 계산을 좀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분리를 해보면 분모에는 현재 루트 15인데요. 루트 15는 루트 3과 루트 5의 곱을 의미하고요. 거기에 루트 5가 곱해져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분자에는요, 4가 있고요. 그 다음에 루트 8이라는 것은 2 루트 2가 되겠죠? 거기에 곱하기 루트 2가 이렇게 곱해진 겁니다. 자, 이것을 계산해 주면 되겠는데요. 네, 결론은 분모에 해당하는 것은 루트 5라고 했으니까요. 루트 3. 루트 3은 없어졌잖아요. 그쵸? 아, 이거 잘못했네요. 자, 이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보도록 할게요. 좀 쉽게 지울 수 있는데 어렵게 지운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그대로 해보면 루트 3, 그 다음에 여기 4, 그 다음에 두 번째 항은 루트 15가 분모로 오는 거니까 루트 3, 루트 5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분자에는 루트 2, 루트 2, 루트 2라고 보시면 되겠죠. 세 번째 항은 루트 5 분모고요. 분자는 루트 2, 루트 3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우리 학생 여러분들 보시기 좀 편하죠. 자, 지울 때도 좀 생각해서 지울 수가 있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 이 계산을 한번 해봅시다. 분모에 해당하는 건 3이 두 개고 5가 두 개니까 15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분자에 해당하는 건 2가 두 개, 또 두 개. 그랬으니까 역시 2, 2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4, 2, 8이 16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루트 3이 이렇게 남아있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앞에 것처럼 지우는 것보다는 이렇게 계산하는 것이 훨씬 더 편하다는 사실 느낄 수가 있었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제곱근의 나눗셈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할게요.